짱이다. 완전 달라. 카메라랑 다르다. 아예 찍히는 느낌이.
아,
와, 진짜 좋다. 여보가 한번 찍어봐봐. 어떤 느낌인지 딱 알걸. 내가 말한 게 어떤 느낌인지. 좋지? 좀 뭔가 다르지?
아, 이게 모션이 뭔가 엄청,
부드럽지? 어.
아,
짱 신기하다. 짱.
그렇네.
와, 짱이다. 와, 이거 진짜 살걸.
그렇네, 그래.
왜 이,
내가 또 아이디어를 줬다, 아이가.
맞아. 여보 짱인 것 같아, 진짜.
뭔데라.
فيها والتي حددتها الحكومة الكورية ضمن الحظر الصحي. يرجى ملء استمارة التصريح الصحي التي قمنا بتوزيعها وتسليمها لموظف الحظر الصحي في المطار فور وصولكم.
바랍니다. 손님 여러분께는 현장으로 하도록 하였습니다. 착륙 준비를 위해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 좌석 있으신 분은 머리 위 선반이나 앞 좌석 아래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4시 37분 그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야, 김치찜이지.
자, 빨리 앉으세요, 엄마.
준이는 학교 안 내려왔고요.
응.
주윤이는 회식.
지 사회생활 한다고 정신.
자,
짠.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축하해. 응.
무엇을?
<laughs>
응? 단계 별 한 개 단계는 뛰어넘고 뭐 몇 스푼.
나무!
구독, 좋아요.
나무! 이거, 여기 봐봐.
그래서 내가 영어 공부를 해야 돼. 언어가 통해야 되니까.
너무 찍고 있는 거.
응, 응. 이거 강아지 많이 찍더라.
냄새 맡나.
근데 액션 캠은 일반 캠이랑 뭔 차이가 있는데?
엄청 흔들리는 게 보정이 막.
왜 100%야? 얘 봐, 얘 봐. 씨름 거는 거 봐라, 이거. 팔. 엄마한테 팔 거는 거 봐라. 뭐 이것도 뭐 USB하고 다 했겠네.
응.